Interior Golma.
안녕하십니까, 인테리어 골마입니다. 이번 현장은 센텀파크 사십 평형대 현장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렸던 영상들은 히든도어, 도장 현장 뭐 그런 거 위주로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이번에는 구 밀리미터 문선 현장입니다. 가성비 있게 인테리어를 하고 싶다 그러면 보통 구 밀리미터 문선 이야기 하시잖아요. 하지만 구 밀리미터 문선에도 품격이 있다. 그 디테일이 다릅니다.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구독, 좋아요, 한 눌리도 그게 어렵나?
이 집의 현관입니다. 제가 등지고 있는 부분이 전실이었고요. 여기에 방화문을 기준으로 신발장이 따로 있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 신발도 좀 많이 넣고 뭐 기타 방 안으로 들고 들어가기 좀 그런 제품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현관 겸 전실에 수납을 좀 많이 늘리고자 해서 중문을 뒤로 밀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 현관이 굉장히 좀 기존 현관보다 길어졌거든요. 한번 들어가면서 보실게요. 자, 지금 보시면 좌측과 우측에 신발장이 쫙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을 현관이기 때문에 도배나 뭐 기타 때가 잘 타는 제품보다는 뭔가 오염물질이 쉽게 닦일 수 있도록 그렇게 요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요쪽과 요쪽에 신발장, 그리고 우측에도 신발장인데 원래 여기에 방화문 형태로 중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좌측에는 타일로 마감을 하고 우측에는 가구의 연장선으로 두어서 기존에 여기에 중문이 있었던 흔적을 없애려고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이 벽을 털었으면 좋겠지만 콘크리트로 된 벽이었기 때문에 털 수가 없었고, 딱 지금 중문만 떼어내고 기존에 있었던 가구의 형태가 좀 더 커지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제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어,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현관문에 분배기가 있었기 때문에 분배기 가림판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타공판으로 마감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여기 복도를 기준으로 제 왼쪽은 화이트 톤으로 마감을 했고요. 제 우측은 우드 톤으로 포인트를 줬거든요. 자, 구 밀리미터 문선에서 이렇게 지금 도배가 넘어가면서 문 앞으로 구 밀리미터 문선이 이렇게 떨어지고요. 우측에서는 우드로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같은 우드이기 때문에 문선이 따로 필요가 없죠. 지금 살짝 들어가 있는 그 형태의 문선으로 마감을 했고요. 어, 여기 있는 이 골들은 필름의 폭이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끊어가는 재료 분리대 정도의 느낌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숨겨진 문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바로 이것이거든요. 여기에 지금 골프백을 넣기 위한 공간인데, 여기서 제가 문을 열면은 짠, 이 공간이 있습니다. 원래 이게 석고로 마감이 되어 있는 공간인데 이렇게 석고를 뜯어 가지고 이 공간을 창고로 만들어 드렸고요. 이 공간에 콘센트를 이렇게 넣어 가지고 혹시나 골프백 말고 청소기라도 들어가게 된다면 콘센트를 꽂아서 청소기가 충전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마감을 했고요. 여기만 다른 색깔로 마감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도드라져서 문짝을 만들어 가지고 필름을 감았어요. 덕분에 이 공간이 일체감 있게 완성이 되었죠. 이제 거실과 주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한번 들어보시죠. 센텀파크의 특성이 뭐냐면 천정 위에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천장 안에 배관이 지나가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층고도 굉장히 높아요. 이천삼백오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천사백이나. 자, 그 정도 되는 높이고, 이 집은 구 밀리미터 문선에 가성비 있게 마감이 되는 현장이기 때문에 소파 뒤로는 아까 전에 현관에서 오던 그 우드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안정감을 주도록 그렇게 마감을 했고요. 안방 쪽에 있는 이 티비는 벽면을 약간만 빼서 티비 브라켓이 마감이 되도록 해서 그냥 말 그대로 정말 깔끔하게 이 공간이 마감이 되도록 신경을 썼습니다. 주방이 이렇게 벽으로 막혔어요. 그것도 이따시만한 콘크리트 벽으로. 손을 댈 수가 없죠. 그래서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자, 가보시겠습니다. 여기에서 저희가 뭔가 특별히 레이아웃을 크게 바꾼 게 없습니다.
단 한 가지, 냉장고의 위치가 바뀌었다. 기존의 냉장고의 위치가 여기거든요. 여기 냉장고가 들어가는 곳의 깊이를 구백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일반형 냉장고를 손쉽게 넣을 수 있는데, 그렇게 넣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방에서 마감을 한 이 깔끔한 느낌이 여기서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항상. 그래서 일자형 주방에서 넘어오는 이 공간을 가구로서 일체감 있게 마감을 하고 여기를 팬트리로 쓰도록 마감을 했고요. 맞은편에 빌트인 냉장고를 넣었습니다. 여기도 원래 기존에 큰 장이 있던 자리거든요. 충분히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고, 그리고 빌트인 가전으로 새로 구매를 하셨기 때문에 칠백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어, 기존에 있던 벽에서 냉장고를 넣고도 이만큼의 공간이 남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예전에 인테리어 쇼에서 한 가지 이야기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히든도어는 디자인을 하기위한 그 요소의 한 가지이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그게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에는 히든도어가 들어가야 이쁩니다. 여기에 구 밀리미터 문선을 넣는다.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매끈하게 떨어지는 가구와 가구 사이 속에서 구 밀리미터 문선이 툭하게 나오게 된다면 뭔가 생뚱맞겠죠? 그 생뚱맞음을 히든도어로 디자인을 잡은 거예요. 그래야지 이 공간이 더 이뻐지니까. 이럴 때 히든도어를 쓰라는 거거든요. 여기는 구 밀리미터 문선이지만, 아, 저희가 좀 더 투자를 해서 히든도어로 하는 게 더 이쁠 것 같습니다 라고 제안을 드리고 이 공간을 히든도어로 만들었기 때문에 주방의 전체적인 view가 무너지지 않고 깔끔하게 마감이 될 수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뭐 저희가 특별히 뭐 한 건 없고요. 어, 기존에 있는 가구를 리폼을 해서 붙박이장을 넣어 드렸고요. 방 자체는 구 밀리미터 문선과 걸레받이 그리고 무문선 천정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자 어떻습니까? 지금 구 밀리미터 문선 내부거든요. 자, 여기서 보시면 문을 쫙 열었을 때 도다리가 고무 패킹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에 어, 저희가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하던 화장대 느낌을 깔끔하게 넣어 드렸고요. 요 우측에는 팬트리 룸입니다. 팬트리 룸에는 저희가 뭔가 특별히 더 하기보다는 있는 그 팬트리를 다시 살려서 분해해서 설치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가성비가 중요하니까. 자, 여기서 바꾼 거 딱 한 가지. 여기 들어간 문만 바꿨습니다. 문을 얘가 이렇게 열면은 들어갈 때 답답하겠죠. 그래서 접이식 문 요렇게 여기에 있던 기존의 장을 그대로 다시 넣어드렸습니다.
지금부터 화장실 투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저희가 여기를 마감을 함으로써 조금 바뀐 게 있다면 세면대 형태를 저희가 금속 프레임을 짜서 top ball 세면대로 해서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여기는 전체 거울로 달아가지고 기존에 컸던 화장실이 훨씬 더 크게 바뀌었습니다. 반사되는 느낌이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밑에는 조금 느낌 있게 간접등으로 이렇게 들어오도록 만들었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화장실이 바로 보이는 것을 조금 꺼려 하셔서 제가 초적벽으로 요 벽을 만들어 가지고 화장실 부분을 따로 하나의 공간처럼 쓸 수 있도록 만들었거든요. 여기는 샤워실. 샤워실도 굉장히 큽니다. 제 우측으로 보면은 이제 샤워실에 두고 쓸 샴푸, 린스, 바디 클렌저 요런 종류의 물품을 놓을 수 있도록 선반을 구성했거든요. 그러면서 여기 위에 어, 스테인레스 선반입니다. 스테인레스 선반을 여기 매지 사이에 딱 맞게끔 넣어가지고 끼워놨거든요. 이 제품이 좋은 게 뭐냐면 기존의 스테인레스 제품이 헤어라인이나 미러로 되어 있는데 그런 제품들은 손자국이 너무 심하게 나요. 그래서 여기는 특별히 애초에 바이브레이션 무늬가 들어있는 바이브레이션 스테인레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뭔가 내가 무조건 히든 도어를 해야겠다, 내가 무조건 페인트를 해야겠다 라고 하기보다는 적절히 디자인적으로 장점이 있는 제품들을 넣어 넣어서 어느 정도는 조금 마음을 내려놓고 포인트를 줘야 될 때, 그리고 디테일을 잡아야 될 곳만 투자를 해서 만들면 구 밀리미터 문선 현장도 깔끔하게 마감이 될 수 있습니다. 가성비를 생각하신다면 구 밀리미터 문선 가시죠.